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오랜만에 찾아왔냐면요, 음, 그동안에 이, 이게 공기계 폰이라고 많이 말씀드렸는데 이거를 잃어버려가지고 어, 엄마가 빨래를 하다가 찾으셨다고 해서 얼른 그냥 한 번에, 어, 한 번에 그냥 하기로 했고요. 오늘 제가 찍을 영상은 대형 문구점을 한 번 더 갔다 왔습니다. 와, 짱이죠? 오늘은 <clears throat> 그다지 그렇게 구천 원 안 가게 질렀어요. 칠천오백 원 질렀어요. 근데 많이 안 샀거든요, 진짜? 제가 보기에는? 비닐 소리 양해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요새 많이 빠진 게 액계다 보니 액계를 살짝 많이 샀고요. 오늘 하나하나씩 어, 설, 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뭐지? 음, 먼저 이거. 이게 이상해요, 화면이. 그래서 제가 싫어하지만 이거는 뭐냐면 저는 이게 왕군주라고 했는데 액체 괴물인데 이게 마, 하트 마블링 액체 괴물. 음, 구백 원에 주고 샀습니다. 여기는 안방인데 제가 자는 방하고 노는 방이 따로 있는데 지금은 자는 방 안방에 와서 하고 있고요. 나 칼이 안 빼줘요. 음, 됐다. 칼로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얘는 칼, 칼밖에 사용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공지를 드릴 게 있는데 미니어처 하는 거를 싹 아이고. 죄송해요. 제가 미니어처 하는 거를 싹 지우고 어, 새로 한번 시작해 볼 거예요. 액체하고 포장만. 그래서 영상을 거의 다 지울 건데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갖고 싶었던 거예요. 이렇게 네 개의 색깔로 이렇게 하트로 모양이 되어 있는 건데 얘네가 살짝 보면은, 죄송해요, 엄마가 들어와서. 제가 엄마가 들어오면은 끝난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트로 되어 있는데 얘가 말랑말랑해요. 오히려 그냥 네모난 통에 들어있는 것보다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많이 애용하는 편이고, 얘는 구백 원에 주고 샀습니다. 제가 어, 가격을 다시 말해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생각이 잘, 어, 생각을 잘 못하는 아이라서 이게 구멍이 엄청 쏭쏭 잘 뚫리더라고. 얘가 엄청 좋아요, 진짜. 이게 이렇게 돼 있는 게. 얘는 구백 원. 그 다음에 제가 본, 본, 오 본을 샀는데 스와브 딸기 맛을 그게 삼백 원이었는데 제가 먹었습니다. 음, 그 다음에 클레이 아이폼 부족해서 오십 그램짜리 한번 사왔는데 백십 그램짜리가 안 보여가지고 저희 문구점에 그래서 못 사봤어요. 요거는 아이폼, 아모스 아이폼인데 이게 아까 백십 그램이 원래 오십 그램 두 개 합친 것보단 싸잖아요. 아, 싼다? 싼가? 잘 모르겠는데 이거는 제가 천칠백 원, 천, 천칠백 원에 샀어요. 이게 원래 이 정가가 이천 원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해서 샀는데 말랑말랑해요. 저는 여기를 많이 이용하는 편이에요. 이 문구점. 여기 이 문구점은 저한테는 새 것만 준답니다. 걸려있는 것도 새 거겠지만 조금 오래된 것도 있으니까 그 창고에 가서 직접 꺼내와서 주세요. 저는 이거를 천칠백 원에 샀습니다. 아이폼 흰색 오십 그램. 이게 여기서는 엄청 색깔이 어둡게 나와요. 이렇게 해서 보면 색깔이 엄청 밝거든요. 음, 요 정도가 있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아모스 아이클레이. 얘는 새 겁니다. 얘는 안 뜯어볼게요. 얘도 오십 그램. 얘는 백십 그램에 있었는데 이, 어, 그것보다는 얘가 좀 더, 어, 많이, 많이 사용해서 많이 줄어는 들지만 이게 더, 어, 쓰기가 편하고 그렇다고 하셔서 이거를 샀어요. 얘는 정가가 이천오백 원인데 이천 원에 샀습니다. 그 다음에 액체괴물. 이런 네모난 통에 들어있는 아이들. 야광 푸딩 젤리 젤리 괴물. 이건 야광 푸딩 젤리인데 야광인지 뭔지 모르고 그냥 샀는데 이거를 많이 사가서 많이 없더라고요. 이 하얀 색깔을 많이 사가서. 오! 말랑말랑해요. 얘는 만져보면 턱턱 소리가 나고 많이 이런 소리가 나고요. 잘 부셔져요. 음. 얘는 그리고 이 통이 잘 많이 쓸 수 있더라고요. 하트 마블링 통 그다지 많이 안 사용해요, 저는. 음, 얘가 있고, 이건 젤리 괴물 제가 없는 색깔이 나와서 샀어요. 포도주스색. <laughs> 음, 포도주스색이라고 일명하죠. 얘는 이렇게 섞으면 섞을수록 잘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얘는 이렇게 젤리 괴물은 얘를 엄청 좋아해가지고 얘가 삼 탄이에요. 원래 얘가 오백 원인데 어, 얘네 둘이 다 사백오십 원. 얘도 오백 원이냐? 어쨌든 이거 저는 오백 원, 아 사백오십 원에 두 개 주고 샀고, 그 다음에 야광 젖병 괴물. 이게 진짜 야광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그냥 사는 거예요. 얘는, 얘가 말랑말랑하더라고요, 진짜. 이게 그리고 엄청 연해요. 색깔이 파스텔 톤? 그런 건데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볼게요. 얘가 그다지 많이 붙지도 않고 잘 늘어나는 편이라 요런 파스텔 톤이에요. 이게 근데 으, 부, 붙은, 붙으니까 많이 너무 그래서 많이 안 사요. 얘는 색깔이 제일 예쁜 게 보라색. 그래서 샀어요, 보라색을. 음, 얘네는 다 파스텔 톤이라서 이쁘지만 거기서 제일 예쁜 색깔이 보라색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입니다. 얘는 빨강이고요. 이거는 그냥 너무 많이 나갔길래 그냥 마지막으로 얘가 어, 하나 남아서 한번 사와봤어요. 얼마나 이쁘길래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사갔냐 그런 눈빛으로. 그리고 이거는 보라색. 이렇게 두 개 똑같은 건데 이 색깔만 달라요. 얘도 사백오십 원. 하나에 사백오십 원. 원래 이게 원, 어, 새학기 원 플러스 원 했는데 그때 이게 조금밖에 제가 싫어하는 색깔, 색깔밖에 안 들어와서 어, 그때는 못 사고 얘만 샀습니다. 색깔이 이뻐요. 어, 보시면 이 정도. 진하지도 연하지도 않은?
음. 진하지도 연하지도 않은 그런 색깔이에요. 짱이죠? 이렇게 이런 색깔인데 진짜 이뻐요. 색깔이. 제 손등에 올려보면 요런 푸른 보라색 그런 색깔이에요. 내가 손에 묻음이 살짝 있어요. 이렇게 오래 놔두면 단지 요 단점 하나로 안 사시는 분들이 많, 많더라고요. 이거 진짜 강추드려요. 진짜 좋아해가지고 제가 이런 액체 괴물을 시작한 지 삼 일 됐어요. 여러분, 삼 일이 딱 되어가는데, 아, 삼 일? 며칠 되어갑니다. 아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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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약. 그 다음으로 준비물인 스케치북을 샀는데 이게 제일 싸더라고요. 천 원. 원래 이거 단가가 천 원인데 팔백 원에 사, 샀어요. 열두, 십이 매. 이거는 도덕 숙제, 수행평가 그것 때문에 샀어요. 이렇게 껍질 벗겨져 있는 걸로 사면 더 싸서 샀어요. 제가 이거 다음에 이거 바로 찍고, 음, 이거 바로 찍고 액체괴로 소개를 올리고 아마 내일이나 내일 모레는 아마 쿠팡에서 시킨 게 오르지 않을까? 아, 오늘 시킬 거니까 어차피. 음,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거. 엄마가 알아서 돈에 붙여주던가 말던가 하시겠죠? 그럼 이상으로 빠이빠이.